신궁을 탑재해서 바로 비호복합입니다.
신궁 외에도 다양한 어떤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모듈 형태로 가는 거죠. 예.
어... 전투 시스템으로 부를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스카이마스터를 한 세트를 도입을 합니다. 이억 천만 유로, 이천팔백여억 원이 되는 거고, 비호복합은 구십일억이잖아요. 바가지 쓴 거죠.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방산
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웨폰을 파헤치는 시간, 리얼 웨폰 K!
리얼 웨폰 K! 자, 오늘 리얼 웨폰 K에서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조상근 교수님. 일단 이렇게 만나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예.
많은 곳에서 얼굴을 뵐 수 있었는데 그래도 리얼 웨폰 K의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카이스트 국가미래전략기술정책연구소에서 어, 방산 분야하고 안보와 국방 분야를 연구하고 있는 조상근 교수라고 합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기대 이상으로 활약을, 인기가 역주행하는 그런 무기체계가 있었죠.
바로 자주대공포라고 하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게 생각되냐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와 국가 종유시설을 공격을 할 때 잘 알려져 있고 있는 Shahed 백삼십육을 이제 제파식으로, 무슨 말씀이냐면 대량 생산을 해서 벌떼 공격처럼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걸 보게 되면 첨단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결국에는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어떤 하이로믹스가 이루어져야 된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 회자가 되고 있죠.
상상을 해보면 이 차 대전 때 왜 조명 올려놓고 막 쏘던 그런 느낌이 지금 드는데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똑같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현대 전장에서도 그런 모습이 나타내네요. 참 아이러니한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이 게파르트 자주식 방공전차가 있었다면 우리나라에도 뭐가 있죠?
비호복합이 있죠. 예.
아, 역시. 네, 바로 오늘의 주제는 비호복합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언제 어디서든 듣기만 해도 얘가 쏙쏙 되는 내 손안의 밀리터리 가이드 리얼 웨폰 K와 함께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프로그램에 큰 힘이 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두 무기체계가 복합된 거죠.
비호는 현재 대한민국 육군에서 운영주고, 운영하고 있는 이제 구경 삼십 밀리미터 쌍열 자주 대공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국내 최초로 자체 기술로 개발을 한 거고요. 이게 해외에서 우리나라 무기체계를 좋아하는 게 뭐냐면, 무기체계만 판 게 아니라 후속 군수 지원이라든가 교육 같은 것들 다 해주잖아요.
그렇죠.
그런 체계를 다 이제 최적화시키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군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로 돌아가게 되면은 두 가지 이제 큰 무기체계가 있었어요.
음,
이십 밀리미터 발칸하고 삼십 밀리미터 이제 오리콘 등이 있었는데, 이 발칸포는 뭐가 문제였냐면 사거리가 너무 짧아요.
짧죠. 예.
예, 문제가 됐었고, 그 다음에 오리콘은 이제 너무 비싼 데다가 견인을 하기 때문에 뭐 항공기 잘 하시니까 이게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시간과 장소 나타나지 않습니까? 즉각 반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어떤 단점을 극복하고자 이제 개발한 것이 신형 대공포였고, 이게 우리가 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때 당시 아, 기술력으로 이거를 바로 극복할 수 있을까? 왜냐면 그 당시 이제 북한과의 어떤, 어, 긴장도 높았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자주국방으로 가는 측이 우리가 앞으로 이제 미래를 바라봤을 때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제 기억으로 했는데 구십일 년까지 구 년간 개발을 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구십육 년도에 최초 양산을 하고 구십구 년도에 이제 실전 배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드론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관포가 다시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네네.
굳이 왜 이천 년대 와서 이 구시대적인 무기를 다시 운영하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근데 비호는 당시에 꼭 필요했었던 무기였죠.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근데 아군은 상급 부대 방공체계 안에서 근접 전투를 수행하는데 적의 헬기나 항공기들은 이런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쑥쑥 피해서 아군의 방공체계를 무력화시키잖아요.
네네.
사실 비호나 이런 체계들은 aerial defense 내에서 포인트, 전방어를 해야 되는 중요한 자산을 지켜야 하는 그런 무기체계라고 볼 수 있는데, aerial defense 그때 당시는 이제 호크나 나이키들이 이걸 막아줘야 되는데 일정 고도 이하에서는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디펜스를 해야 되는 이런 비호 복합 체계가 되게 필요하다고 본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뭐 위에서 날아오든 옆에 날아오든 다 이제 식별을 해서 무력화 시킬 수 있겠죠. 근데 지상군의 경우에는 근접 전투를 하잖아요.
네.
아무리 이제 내 옆에 든든한 뭐 방공 미사일이나 여러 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적과 교전이 되는 상태에서는 나의 관심은 오로지 적을 경멸하고 내가 사는 거에만 있기 때문에 그걸 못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적의 헬기라든가 이제 항공기들이 스물스물 이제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접근을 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서 모든 정신을 적을 경멸하는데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어떻게 저 삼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에서 오는 것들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상급부대에서 지원을 해주는 건데 너무 작전지역이 넓다 보니까 한정이 있잖아요. 그나마 나의 생존력을 그나마 보존할 수 있도록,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들이 이제 비호복합처럼 이제 쌍열 기관총으로 해서 오는 것들을 바로 육안이라든가 가까이 있는 레이더 아니면 다른 감시장비에 연동이 돼가지고 보자마자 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sensor to shooter가 필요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필요를 했고 우리가 개발을 했고, 아까 말씀한 것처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아직까지도 이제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비호가 사실 그때 당시에 북한이 또 헬기들을 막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저게 전술공군이라고 해요. 이게 소련의, 구소련의 작전 논리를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어받은 북한 공군은 전술공군 또는 전선공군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이제 멀리 나가는 포병 역할을 하거든요. 그거에 대한 타격이 아까 표적이 뭐가 되면 말씀하신 대로 우군의 포병 또는 자주포, 그리고 기동을 해야 되는 기갑, 그리고 지휘소가 됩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기에 주의 집중을 다 하고 있는데 옆, 옆구리를 맞으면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호가 필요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제 비호의 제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장 약 육 점 칠칠 미터, 전폭 약 삼 점 이삼 미터, 전고가 사 점 공육 미터, 중량이 약 이십오 점 오 톤, 엔진 출력이 오백이십 마력, 이거 똑같네요. 똑같은 차 같습니다. 일단 최고속도 약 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 주요 무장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여기서 저는 약간 왜 삼십 밀리미터를 적용했을까? 이십 밀리미터, 당시에 이십 밀리미터나 삼십 밀리미터 얘기가 많습니다. 이십 밀리미터는 사거리가 되게 좁습니다. 전투기들이 이십 밀리미터를 거의 쓰는데 근접 전투용이에요. 게틀링식을 쓰기 때문에 어디에 맞을지 모릅니다. 이 정확도가 많이 없어요. 대신 연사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육천 발을 일 분에 발사를 합니다.
음, 네,
그러면 한 번 드르륵 하면 없어지는 거죠. 대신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퉁퉁퉁퉁퉁 근데 한 발만 맞으면 킬입니다. 대신 연사 속도가 없죠. 그래서 쌍열로 쓰거나 나중에 복합 쓰는 이유가 연사 속도를 보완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삼십 밀리미터는 연사 속도가 빨리 좋지 않지만 중요한 거는 오래 사용이 가능하잖아요.
예.
한 발 쏘고 없어져, 이게 아니라 퉁퉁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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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전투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유효 사거리 삼 킬로미터 내 들어온 표적을 격파하게 돼 있고요. 아까 보셨네요. 단발, 다섯 발, 열 발, 스무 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분당 육백 발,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양쪽 총으로 천이백 발로 발사 속도를 높인 거죠. 탐지는 적의 작전에 돌입하면은 탐지 레이더를 통해서 펄스 레이더, 펄스파를 통해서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통신하는 옛날에 기계식 레이더를 쓰고 있고요. 반사파를 수신하면서 적의 위협 식별할 수 있고 탐지할 수 있는 약 십칠 킬로미터 정도의 탐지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광학 추적장치 이오티에스를 갖고 있는데요. 약 칠 킬로미터 이내 표적을 주야간 자동 추적에 의해서 표적의 위치를 전달받도록 돼 있고요. 사격 통제 장치는 실시간으로 고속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탄도 계산 컴퓨터가 내장돼 있어서 탐지 추적된 적기의 현재 위치, 이동 방향, 속도 이런 정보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예상 요격 지점으로 탄을 발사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즉 사수는 사격만 하면 되는 시스템이네요.
처음에는 스위스 오리콘, 예, 오리콘사의 케이십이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도입해서 장착했는데요.
아,
이천사 년에 이제 성능 개량을 해요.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우선 도입을 하고 나서 써보고 데이터 축적한 다음에 개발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국산화해서 케이케이십이를 탑재를 했습니다.
아하.
참고로 이 포는 이제 해군의 고속정이나 초계함 등에도 일부 사용하는데, 우리 지금 장갑차 중에 케이이십일 장갑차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사십 밀리미터 포가 잘 아시다시피 이제 해군에 사용하고 있는 이제 포하고도 이제 상호호환성이 가능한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상호호환성 등을 고려해서 선정된 거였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름에 추워요.
네? 춥다고요?
에어컨이 장착돼 있어요.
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싸우기 전부터 더워서 이 정신이 집중이 안 되면 안 되는데, 그죠?
네네.
또 하나는 그 안에 장비가 있잖아요. 시원해야 됩니다.
네네.
이거를 이해를 못하고, 야, 전투만 지금 그런 세상이 아니죠, 그죠?
끝났죠, 그런 시대.
이런 것들이 바로 전투력과 직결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논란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아쉬운 점이 사거리가 왜 삼 킬로미터냐 이런 얘기가 좀 있죠. 그래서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단거리 대공미사일 신궁을 탑재해서 비호복합으로 개량했죠.
네네, 맞습니다.
그죠?
예. 신궁은 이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개발이 됐어요. 근데 이게 이 개념은 그러면 개발됐다는 것은 말씀하신 사항이 이 사거리가 짧다는 것에 대한 위험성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전부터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타격 방식은 이제 두 가지가 같이 됩니다. 충격하고 그다음에 근접신간을 같이 하고 있고, 근접신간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물의 일 점 오 킬로미터, 일 점 오 미터까지 접근하게 되면 그게 텅스텐 같은 거 칠백이십 개가 빵 터지거든요. 크레모아가 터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완전 격추는 안 되지만은 그 확산 범위를 넓게 하면서 이런 비행기들의 또 엔진이라든가 주요 이제 부위가 이제 뭐랄까 파괴가 되면은 기능이 불능되잖아요.
예, 예.
그런 효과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제 기억으로는 이제 그 리얼 웨폰 K에서 신궁에 대해서 방송하지 않았었나요?
했지요. 맞습니다. 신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리얼웨폰K 십구 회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아무튼 그 이 신궁은 전장의 변화에 따라서 이제 어디에다 탑재해서 탑재형, 차량과 같이 움직인 차량형, 그다음에 휴대형으로 다양하게 운영이 되고, 특히 이제 오늘 주제인 자주 대공포인 비호와 만나서 전술적 수준의 방공체계로 통합되면서 우리 군의 저고도 입체 방공의 핵심의 무기체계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비호의 최대 네 발의 신궁 지대공 미사일을 장착한 형태로 이천십오 년부터 전력화됐죠. 별개의 무기체계를 복합화하는 무기로는 국내 최초로 개발한 성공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신궁과 결합을 하면서 원래 삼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까지 요격이 가능하게 됐죠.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네네네.
그죠? 단일 장비로 원거리 표적에서 근거리까지 연속 교전이 되는 그런 무기체계입니다. 비호 복합으로 개량되면서 성능도 업그레이드되고 장점도 많아졌는데요.
네네.
이 비호의 성능 어떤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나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전투나 작전에서 뭐니 뭐니 해도 적보다 먼저 봐야지 뭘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레이더 탐지 거리가 기존의 십칠 킬로미터에서 이십일 킬로미터까지 최대로 늘어납니다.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음, 그렇, 그렇죠.
이십일 킬로미터라는 것은. 그다음에 신궁은 사십오 초당 한 발씩 발사할 수가 있어요. 삼 킬로미터 이상에서 오 킬로미터 미만의 영역에서 신궁이 대응하고 돌발 표적, 그러니까 삼 킬로미터 이내에서는 이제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가 교전하는 건데, 이게 어떤 중요성이 있냐면 바로 내 앞에 적이 오는 것보다는 누군가가 워닝을 해줘가지고 축차적으로 저 멀리 원거리에서, 그 다음에 중거리에서, 단거리에서 우리가 대응을 할 때 우리가 받는 피해가 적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궁, 대공포, 신궁 이런 조합, 아니면 신궁, 신궁, 대공포 이런 식으로 해서 조합을 하면서 결국에는 내가 상황을 인지 못했을 때 어떤 건 여기 훅 들어와 있을 수 있고, 이와 동시에 저기는 저기 접근하고 있고 하는 것들, 그런 이런 복잡한 상황들을 한 번에 정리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비호복합이 있고 이제 상급 부대나 인접 부대에 있는 것들까지 다 연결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그 탐지거리를 늘리면서 바깥에나 또 상급부대, 인접부대에 오는 그 워닝을 받아가지고 빨리 대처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확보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기동간에도 이게 표적을 탐지하고 적의 전파 공격으로부터 이제 방어받을 수 있는 능력까지도 다.
그러니까 씨투가 연결된다는 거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아까 aerial defense 하고 있는 고성능의 레이더가 받은 정보들을 주면서 아, 저게 올 거야 하고 미리 준비를 하는 거랑 갑자기 훅 들어온 거랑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거는 작전상에서 가장 엄청나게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됩니다.
저는 기계화 보병 부대에서 있었기 때문에 전차와 기계화 부대가 이제 편조가 돼서 이제 작전을 합니다. 이때 어떻게 되냐면 비호복합 한 일 개 소대 정도가 딱 들어와요. 그럼 네, 그러면 이제 비호복합 한 두 대가 들어오거든요.
일개소대요. 음.
그래서 한 대는 어떻게 쓰냐면 대대장이 있는 지휘소를 딱 지켜놓고 하나 해놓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 전방으로 공격하고 있는 이제 우리 중대 전차와 기계화 부대가 이제 그 장갑차가 합쳐져 있는 그 부대를 같이 선두에서 가요.
지휘소, 예, 지휘소 중요, 중요합니다. 지휘소. 네. 아,
왜냐면은 얘가 선두에서 가기 때문에 적도 얘를 예봉을 꺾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공전력 운용한단 말이죠.
전술 공군부터 해서 막 들어오겠죠.
예, 예, 그런 식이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뭐 국군이라든가 이제 주요 행사할 때 저희가 승진훈련장에서 전투 사격을 하잖아요.
예, 예.
잘 아시다시피 출격도 해보셨던 것 같은데, 하게 되면 이제 거기서 저희가 이제 제병협동으로 가서 이제 딱 기동훈련을 쭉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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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쭉 하고 하는데 사실 뭐 비호복합을 위해 쏠 수는 없잖아요. 예, <laughs> 쏠 수는 없잖아요.
쏘시려고. <laughs> 네, 네.
근데 탄약은 있단 말이에요. 그럼 마지막에 시원하게 타냐면, 야, 소대장, 저 앞에 있는 저기 표적에다가 직살 한번 쏴봐 합니다.
아, 화력 한번 보여줘야 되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비호복합이 왜 좋으냐면, 이게 여차하게 되면은 지상 화력을 지원하는 무기로 사용합니다.
지상 화력으로. 옛날에 이 차 때 팔십팔 밀리미터를 썼던 그런 느낌.
예. 맞습니다.
예, 예.
똑같습니다. 이걸 한번 쏘게 되면 사람들이 가슴이 이제 뭐 사이다를 마셔 것 같이 팡 뚫리는 느낌. 이게 엄청난 어떤 쾌감이 있거든요. 예.
생생한 야전에서의 비호복합 전술적 운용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우리나라 말고 해외에서는 비호복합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인도인데요. 이천십팔 년에 비호복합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근데 러시아의 반발로 수출이 무산됐다고 하네요. 최근에 인도 육군 신형 자주포 대공포 미사일 체계 스패드 지엠에스 사업의 수출 재도전을 계획하고 있답니다. 인도가 이번에 대체할 신형 대공자주포 자료 요청서를 보면 육륜 또는 팔륜 장갑 차량의 주포와 미사일 기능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이 수출형 비호복합은 차륜형으로 계획되고 있으니까 인도 정부의 조건을 딱 만족시키는 대공무기 체계네요.
인도가 이제 거의 그 석유를 러시아로부터 이제 싸게 제공을 받고 있거든요.
받고 있죠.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가로 해서 러시아 무기체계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어요.
들어가겠, 예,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나토 표준으로 바꿔야 될 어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에게 하나 방산의 꽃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밀 스탠다드가 또 들어오기 시작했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우리가 제일 잘 맞추잖아요, 그죠?
그럼요. 예. 이제 또 이제 K무기의 진가를 이미 경험한 사우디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우디까지요.
사우디는 왜 그러냐면 갖고 와서 우리가 좀 같이 협력을 하게 되면 좀 우리화 시키면서 좀 이렇게 중동에서 강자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어떤 전략 문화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좀 잘 파헤치면 저희가 어, 우수한 어떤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실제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에 국제 방위산업 전문 매체 뭐 택티컬 리포트 잘 아시겠지만 거기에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방산업체가 있어요. 그게 쌈이라는 곳인데 거기서 우리 한국의 한화그룹하고 합작 뭐 투자회사를 설립을 하겠다는 뭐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비오투를 도입하려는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어요.
아,
얘네들도 지금 현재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 때문에 역사적으로 지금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렇,
이천십구 년 구월 달에 그 예멘에 있는 어떤 발사된 드론에 의해서 사우디 국영회사가 완전 타격이 됐잖아요. 그때 이제 장거리 자폭 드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미사일을 섞어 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석유 생산량의 반절이 날아가 버렸어요.
네. 반이나요?
예, 유가도 장난 아니었고요.
와우.
걔네 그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난리를 겪고 있는 사우디가 시월 달에 독일의 이제 라인메탈이 생산하고 있는 저고도 방공 시스템 스카이마스터를 한 세트를 도입을 합니다.
그렇죠.
삼십오 밀리미터 기관포 이제 네 개하고 X-band 레이더, 사격 통제소로 구성된 고정식 방공 시스템이에요.
진짜 한 세트네요.
예, 정신 못 차린 거죠.
<laughs> 드론인데.
왜냐면은 적의 어떤 공중 위협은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한 세트만 났다는 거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고정형을 했다는 자체가 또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문제가 또 뭐냐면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유로라면 이억 천만 유로, 우리 돈으로 한 약 이천팔백여억 원이 되는 거거든요.
히 한 세트에.
네네. 비호복합은 구십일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이런 말씀 드리면 그러지만 바가지 쓴 거죠. 근데 사우디도 이해를 못할 게 아닌 게 뭐냐면 우선 그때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바로 저희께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제 내일 당장 줄 수 있어 했을 때 독일이 손이 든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급했던 이제 사우디가 일단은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그 무기 체계를 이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대공포 국산화 사업 파트너를 찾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우리의 비호복합이 된 것이죠.
아.
네.
이게 잘 되면 한국과 사우디 사이에서 큰 협력의 결과물이 비오투가 될 수 있겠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럴 확률이 되게 높고요. 특히 지금 홍해에서 후티 반군이 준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갖고 있는 이란으로부터 전수받은 그런 이제 장거리 자폭 드론이 이천오백 킬로미터까지 가요.
예.
그럼 예, 예, 이번에 이제 사태 전까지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가서 사우디 중간까지만 갔는데 이천오백 킬로미터까지 커버를 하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를 넘어선 터키까지 이제 반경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이천오백 킬로미터요? 하하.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비오투의 관심을 더욱더 이제 보이고 있고요. 이제 제가 뭐 그냥 옆에서 들는 거는 뭐냐면 이런 물밑 작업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지금. 수출형 비호복합 이제 비호 투 자체는 이제 팔 윤형, 그러니까 바퀴 여덟 개가 달린 거죠. 이게 장갑차 타이콘을 사용한 건데, 참고로 이제 이 타이콘이라는 장갑차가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유에이이에서 십 개국이 참가해서 장갑차 경연대회를 좀 했어요.
네.
그때 이제 최고 점수 칠십팔 점 팔 점을 받았고, 이게 얼마나 높은 점수냐면 미국의 유명한 스트라이커 장갑차 잘 아시잖아요.
아, 예.
점수가 오십 점대였어요.
오십 점이요?
예, 오십 점대였는데 이게 그렇죠.
전 세계 최강의 미군의 장갑차가 오십 점.
예, 이게 칠십팔 점 팔 점을 맞았어요. 그만큼 좋은 거죠. 독립적인 현가장치가 있다는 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안에가 다 이제 통합적으로 연결된 게 아니라 이제 거미처럼 분리가 돼갖고 독립적으로 운용되는 거죠.
독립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모든 지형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기동력이 높아졌다는 거잖아요.
아,
주행 속도가 이제 시속 이제 백 킬로미터, 최대 주행거리 작정 반경이 이제 팔백 킬로미터가 됩니다. 또 무인포탑을 통해서 삼십 밀리미터 또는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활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왜 무인포탑이 와야 되냐면 결국에는 이제 자폭 드론이라든가 저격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무인포탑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무인 그 포탑 좌우에는 또 이제 서로 다른 미사일 발사대를 장착할 수 있는 건데, 신궁에도 다양한 어떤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하나로 한마디로 말하면 모듈 형태로 가는 거죠.
음,
예.
아,
예를 들어서 신궁을 달고 갔어요. 그런데 이제 이 신궁으로서 담당하지 못할 다른 무기체계가 들어온 거야.
네.
바로 뒤에 있는 기동 차량에 의해서 다른 걸 실어서 실시간 때 바꿔서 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큰 어떤 특징입니다.
큰 거네요. 그죠?
네.
모듈이니까 그냥 떼어서 늘기만 하는데 뭐 다시 뭘 할 필요도 없고.
네네네. 무겁지가 않고요. 네. 네.
야, 이 비호복합 투가 가만 들어보니까 방공 시스템이 아니라 이제 전투 시스템으로 부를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성능이 개량된 이 비호복합 투의 모습이 빨리 실전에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또 이제 K 방산의 하나의 또 추진, 추진력으로 이제 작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우리 손으로 만든 단거리 자주대공포 비호복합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하고 싶은데요. 이 시간 지금 어, 너무 오래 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대한민국이 세계 사 대 방산 강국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